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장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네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총회장님은 제116년차 총회를 소집하시면서 전국 교회에 성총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 요청을 하셨습니다. 개회예배 때부터 우리는 몇 번이나 성총회로 우리의 이 모인 자리를 명명하였습니다. 우리가 지교회와 지방회의 대표로 이곳에 앉아 있습니다. 성총회, 거룩한 총회이며 성결한 총회입니다. 누구 앞에서의 거룩이며 누구 앞에서의 성결입니까? 마땅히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회의장 입구에서 들어올 때마다 아이디 카드를 태그했습니다. 이 마그네틱 카드가 우리의 입장과 출석을 입증합니다. 우리가 성총회에 참석했다면 어쩌면 이 작은 명찰의 무게가 좀 크게 느껴져야 되는 것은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설 때 관을 쓰고 순금으로 만든 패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새겼습니다. 그 무게 말입니다. 그 무게. 성결은 어두운 이 시대에 우리의 정체성이며 복음의 시대정신입니다. 우리 교단 헌법에는 두 번 성결이 등장합니다. 첫째는 제1강 총강 제6조의 전도표절에서의 성결은 이는 교인이 받을 성령 세례를 가리킴이니 중생한 신자가 성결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다. 성결은 성령 세례입니다. 두 번째 제2장 교리편에서 제18조 성결은 이 은혜는 원죄에서 정결하게 씻음과 그 사람을 성별하여 하나님을 봉사하기에 현저한 능력을 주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곳에 빨간 줄을 그었습니다. 하나님을 봉사하기에 현저한 능력을 주십니다. 이미 중생하여 성결의 은혜를 체험한 우리에게 이 두 번째의 말씀, 하나님을 봉사하기에 현저한 능력을 주심으로 성별된 그것이 저의 마음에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그런 능력으로 살았던 사람이 누구였는가? 오늘 두 사람의 이야기를 잠깐 드리려고 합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 시대 그야말로 암흑기에 하나님의 예언자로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성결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바알과 아세라가 득세한 그 시대에 하나님은 갈멜산에서 엘리야의 제단에 여호와의 불을 내리셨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은 불로써 응답하신 것입니다. 한국 성결교회의 모체요 만국 성결교회를 창립한 마틴 랩은 사도행전 2장 오순절 성령강림 사건을 하나님의 오순절 번개불이다 라고 설파했습니다. 하나님의 오순절 번개불이다. 번개는 깜짝 놀라게 합니다. 번개는 갑자기 강타합니다. 번개는 각성하게 합니다. 번개는 상쾌한 소나기를 예고합니다. 갈멜산을 강타했던 여호와의 불은 바알과 하나님 사이에 머뭇거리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각성하게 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닫혔던 하늘을 열고 단비를 쏟아지게 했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거룩함을 드러낸 하나님의 불 이후에 성령의 단비가 아니었겠습니까? 엘리야는 성령 충만한 성결인이었습니다. 엘리야가 현저한 능력으로 하나님께 봉사했음은 그의 제자 엘리사의 이야기에서 분명히 확인됩니다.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당신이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당신이 하시는 성령의 역사, 이것이 엘리야의 삶을 대표합니다. 엘리사는 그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엘리사는 어떻습니까? 어느 날 12결의소로 밭을 갈고 있을 때 엘리야가 그를 찾아왔습니다. 엘리사 앞에 엘리야가 겉옷을 던졌습니다. 엘리야의 겉옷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엘리사는 잘 알았습니다. 그날부로 엘리야를 따르며 제자가 되어서 수종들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하늘에 올리시려고 할 때입니다. 엘리야가 마지막 여정을 길갈에서 베델로 또 여리고로 요단으로 옮겨갈 때 너는 여기 잠깐 머물러 있으라, 그런 스승의 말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끝까지 그와 함께 그 신앙의 현장, 역사의 현장에 동행합니다. 이제 엘리야의 진짜 마지막 시간입니다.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엘리사가 대답한 내용도 놀랍지만 그 순간에 어떻게 그런 대답을 할 수 있었을까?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런 질문에 나온 대답은 그냥 얼떨결에 나온 대답이 아닐 것입니다. 즉흥적으로 대답한 것이 아닙니다. 엘리사가 끊임없이 생각한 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길갈에서도 베델에서도 여리고에서도 요단에서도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이스라엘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자기의 스승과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엘리사도 엘리야와 함께 그 현장에서 보았던 것입니다. 성결은 어느 날 예고도 없이 물을 때 갑자기 대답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끄럽지만 둘째 날 경건의 성결의 주제를 받은 목사가 느닷없이 얼떨결에 갑자기 성결을 생각했기에 그것은 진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 순간 하나님의 역사 현장에서, 시대정신에서 우리의 성결이 안녕한가를 묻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총회장님이 되고 부총회장님이 되고 임원이 되고 누가 엘리야의 겉옷을 가져가는 거에만 관심이 있다면 과연 우리의 성결은 안녕한가 한 말입니다. 목사님들의 목회 현장에서, 장로님들의 생업 현장에서, 또 지방회에서, 총회에서 늘 끊임없이 생각하고 대답할 수 있는, 우리가 현저한 능력으로 성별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성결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오후 회무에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콩밭에 아니면 표밭에 가 있겠지만 엘리사가 물었던 이 대답을, 이 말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들과 한국 성결교회 위에, 하나님의 나라 위에 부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기독교대한성결교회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시대적으로 어두운 이때에 성결의 빛을 드러내는 교회와 우리 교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이 부른 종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갑절이나 주시어서 오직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성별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총회 임원을 선출합니다.
엘리야의 겉옷을 취한 것처럼 성령의 역사가 저희들에게, 그분들에게 갑절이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